계란 늘 작물이 준다.
안녕하세요, 누수티비 김재국입니다. 오늘은 지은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은 아파트에서 누수가 된다 하여 출동하였습니다. 누수티비 시작합니다.
기술 들어갑니다.
이 집에서 수리가 안 되고 두 개 다 해야 돼요. 여기서도 배관 속에 배관 이중관이 있기 때문에 여기 당겨놓고 밀어놓고 해야 되거든. 이런 경우가 잘 없거든요. 요즘 새로, 새로 지은 아파트는 요즘
수도 배관에서 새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.
일단 이제 바로 일단 조치해 드릴게요. 방수에서 거의 문제가 있는데 지금 온수 배관에서 문제가 있거든요.
네.
그럼 여기서 밑에서 온수 온다 그러면 온수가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일 거거든. 하, 근데 이거 쉽지 않네. 둘 다 쉽지 않네요. 여기 타일도 오리기도 참 애매하고, 이건 젠다에 있어가 젠다에 속에 판다 해도 더 어렵고.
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
어떻게 했습니까? 해결해야죠. 어느 배관인지 관 속에 센서를 넣어 찾아보기로 합니다. 또 한 번 난관에 부딪힙니다. 센서가 잡히질 않습니다. 그럼 센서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?
응?
신호가 잡히지 않아 배관 속에 압력을 넣어 어디로 공기가 나오는지 찾아보기로 합니다.
지금 럭키집이다. 와, 이게 다행히 밑에 집에서 싱크대로는 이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관만 빼내서 바꾸면 됩니다. 천만 다행이다. 와. 밑에서 배관을 이제 넣어가지고 위에서는 당기는 공법을 해서 관 교체 작업을 하면 됩니다.
이렇게 밑에서는 올리고 위에서는 당기고 하는 공법을 해서 배관 전체 교체 공사를 합니다.
다, 다 올라가세요.
이렇게 새로 삽입한 배관에 기존 부속을 체결하여 연결합니다.
일단 전체적인 누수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. 음. 잠궈놓은 온수의 밸브를 열어보자. 배관인데 어디엔가 지금 누수가 되니까 새겠지. 어디에선가.
자, 이렇게 아래층에 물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철수를 합니다. 누수는